오늘 본문은 야곱이 에서를 만나기 전에 에서를 위한 주, 예물을 준비해서 얍복나루를 건너는 장면입니다. 이 얍복나루가 뭐 그렇게 넓지 않더라고요. 뭐 그냥 발을 걷고, 그때가 뭐 비가 많이 안 와서 물이 없을 때인지 모르겠지만 발을 조금만 걸으면 건널 수 있는 아주 조그마한 또랑, 또랑보다는 좀 넓지만 그 정도 되는 곳인데 경계가 되는 아주 중요한 강이기도 합니다만, 어, 이 야곱의 모습을 가만히 들여다보면서 어떻게 우리가 야곱의 심정을 깨달을 수 있느냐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이런 겁니다. 만약에 내가 온 마음을 다해서 뭔가를 기도하고 하나님께 매어 달렸는데 돌아서면 자꾸만 근심이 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재정적인 문제가 생겼는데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이 채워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심정으로 마음속에 확신을 얻었어요. 하나님이 채워주시겠다 이런 마음이 들었는데도 자꾸만 자꾸만 머릿속에 숫자가 돌아가고 여기저기에서 어떻게 이걸 마련하나 이런 생각이 자꾸만 고민이 되는 거죠. 그래서 밤새 불안해서 잠을 못 잤다. 그러면 우리는 대개 그렇게 생각합니다. 믿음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저는 생각이 좀 다릅니다. 한 손에는 기도를 붙들고 있지만 사실 다른 한 손으로는 필사적으로 뭔가 해결책을 찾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고 또 하나님 앞에서 뭔가 최선을 다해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의 태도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오늘 이 얍복나루터에 있는 야곱의 심정이 바로 그런 심정이다. 저는 그렇게 이해합니다. 야곱은 어마어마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에서를 위한 거죠. 제가 다 혹시 이거 다 합쳐보신 분 계십니까? 오백오십 마리입니다. 오백오십 마리. 요즘에도 뭐 오백오십 마리의 가축을 가지고 있다고 하면 결코 적은 양이 아니죠. 오백오십 마리의 선물, 이 짐승을 준비했어요. 실로 엄청난 양이죠. 그리고 이 선물을 전달하는 과정에 <coughs> 전략을 세웁니다. 이걸 여러 때로 나눠서 짐승을 보내고 또 종을 따라서 보내고 보내고 하면서 똑같은 말을 하도록 하는데요. 십팔 절에서 보이는 것처럼 대답하기를 주의 종 야곱의 것이요 자기 주 에서에게 보내는, 그랬습니다. 자기 주 에서에게 보내는 예물이요.
그리고 야곱도 뒤에 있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첫 번째 만나는 종도, 두 번째 만나는 종도, 세 번째 만나는 종도 계속 그렇게 똑같은 말을 하도록 그렇게 한 것이죠. 야곱이 이렇게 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 이십 절에 보면 정확하게 적혀 있습니다. 예물로 형의 감정을 푼 후에 대면하여 형이 혹시 나를 받아주리라. 예물로 형의 감정을 풀고 나면 혹시 형이 나를 받아주리라. 이런 마음으로 예물을 이렇게 준비한 거죠. 뭐 예물인지 뇌물인지 구분이 잘 안 가지만 하여튼 야곱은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준비를 하고 그 에서를 만날 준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야곱의 행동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죠. 뭐냐면 준비해라 이겁니다. 준비해라. 뭐든지 최선을 다해 준비해라. 계획을 세워도 괜찮다. 전략을 세우고 철저하게 준비해라 이겁니다. 야곱이 기도한 다음에 이런 행동을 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린 대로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 이런 의문을 갖는 것 자체가 제가 봤을 때는 야곱을 잘 이해하지 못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믿음이 있다는 것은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 이런 뜻이 아니죠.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 믿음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아무것도 준비하지 않아도 된다. 그냥 하늘만 쳐다보면 뭐가 떨어질 것처럼 하늘만 바라보고 있는 것이 믿음 있는 게 아니죠. 하나님 우리에게 재물도 주시고 지성도 주시고 또 여러 가지 감정이나 생각이나 환경이나 모든 것들을 허락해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것처럼 사용하지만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걸 맡기실 때는 그걸 잘 활용해서 우리가 뭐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먹든지 마시든지 다 주를 위해 하는 겁니다. 주의 영광을 위해 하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은 우리 것이 아니라 결국은 하나님을 위해 우리에게 잠시 맡겨주신 것. 그래서 청지기직을 감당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일자리를 달라고 기도하는 사람이 맨날 산에 가서 기도만 하고 있으면 일자리가 생기겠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력서를 준비하고 철저하게 자기 어, 커리어를 만들고 그리고 여러 회사의 문을 두드리고 자기를 어떻게 소개할 것인지 계획을 세우고 전략을 세워야 하는 것입니다. 이력서도 전략입니다. 그래서 있는 그대로를 다 적어야 된다. 뭐 이런 건 뭐 이력서에 법이 없으니까 회사마다 이력서나 자기소개서의 전략을 세우는 거죠. 치밀하게 전략을 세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지혜죠. 우리에게 있는 것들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계획을 세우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것. 다만 주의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야곱이 에서를 위해서 엄청난 양의 선물을 준비했는데 이것이면 충분하지라고 생각했을까? 우리가 생각할 땐 아니죠. 엄청난 양, 누가 받아도 거부할 수 없는 엄청난 양의 선물을 다 준비했는데 야곱은 그것으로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준비한 이런 완벽한 계획, 전략 이런 것들로 하나님이 필요 없다고 생각하지 않은 거예요. 대개는 여기까지 하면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하거든요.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다. 완벽하게 계획을 세웠기 때문에 더 이상 하나님이 필요 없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바로 이 지점이 치명적인 실수라는 거죠. 우리가 알고 있듯이 야곱은 다 보내고 혼자 얍복강 나루터에 남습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하나님의 사자와 밤새도록 씨름을 하죠. 기도하고 준비하고 또 기도하고 준비하고 또 준비하고 기도하고 준비하고 기도하고 이 사이클이 계속 돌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야곱은 그 강 나루터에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지 않으면 난 절대로 절대로 혼자 가지 않겠다, 이런 절박한 기도로 하나님을 붙잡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도의 자세인 거죠. 그리고 그곳에서 물론 내일 본문입니다만 조금 가져다 쓰면 이름이 바뀝니다. 야곱이라는 이름에서 이스라엘이라는 새 이름을 하나님이 그에게 허락해 주시죠. 다시 말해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보다 우리의 계획이나 자원이나 능력을 더 의지하지 않겠다. 하나님, 내가 다 준비했지만 그러나 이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해주셔야 합니다. 이런 고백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거죠. 우리 가운데에서 중요한 거, 계획도 세우고 전략도 만들어야 하지만 그것 자체를 하나님을 대신하는 것으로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주님, 제가 드리는 최선입니다. 제가 할 수 있는 최고의 것입니다. 이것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제가 준비한 이만큼이 얼만큼이든 상관없이 하나님의 손이 없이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바로 오늘 야곱의 기도입니다.
야곱의 태도인 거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도로서 이런 기도를 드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런 계획과 상황을 하나님께 맡겨드리면서 최선을 다해 한날의 삶을 준비하지만 기도로 시작하면서 우리의 최선을 사용하실 하나님을 기대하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